숨이 가쁜 건 폐가 보내는 경고입니다. 지금부터 폐를 젊게 만드는 음식과 먹는 법 기억하세요. 화면을 두 번 클릭하면 건강한 폐, 장수하는 식탁 바로 시작합니다. 배. 폐 점막을 촉촉하게 하고 기침가래를 완화합니다. 꿀과 찌거나 배차로 마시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함께 먹으면 좋은 재료 생강, 꿀, 도라지. 사포닌이 기관지 염증을 줄이고 가래 배출을 돕습니다. 꿀에 절여 차로 마시거나 무침으로 드세요. 함께 먹으면 좋은 재료 배, 꿀, 은행. 혈액순환을 돕고 폐 기능을 개선합니다. 껍질을 벗겨 구워 하루 5알 이하로만 섭취하세요. 함께 먹으면 좋은 재료 잣, 대추, 무. 기관지 열을 내려주고 소화를 돕습니다. 무즙, 무국, 생채로 드시면 좋습니다. 함께 먹으면 좋은 재료 배, 꿀, 마늘. 알리신이 강력한 살균 항염 작용으로 호흡기를 보호합니다. 구워 먹거나 찌개, 볶음에 넣어 드세요. 함께 먹으면 좋은 재료 양파, 파슬리. 폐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오늘부터 식탁에서 지켜주세요. 알고 싶은 음식 효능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 참고할게요.